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 취업에 성공한 20대 초반 여성이에요. 저에게는 2년간 사귄 남친이 있어요. 남친과 저는 앤틱샵에서 만났어요. 사장과 아르바이트생으로요. 저보다 7살 많은 남친은 광고회사에 다니다 여행에 미쳐서 회사를 그만두곤 몇 년 동안 세계 여행을 했었대요. 언젠가 그때 사진을 보니 더벅머리에 그을린 피부까지 노숙자가 따로 없더라고요. 암튼 그러던 중 리스본에서 가장 유명한 벼룩시장인 여자 도둑시장에 가게 됐고 그곳에서 본 구제 앤틱 생활용품에 매료돼서 현재의 앤틱샵을 오픈하게 됐죠. 그러니 앤틱샵이긴 해도 고가의 제품을 파는 거창한 가게가 아니라 소소한 소품과 생활용품을 주로 파는 샵이에요. 그래서 인테리어나 레트로 소품을 찾는 분들이 주로 찾는 곳이기도 하죠. 저희 학교 근처라 수업 들으러 가는 길에 종종 눈길을 두었던 곳이기도 하고요. 그러던 어느 날 가게 앞에 구인 공고가 붙었더라고요. 조건도 좋고 일도 어렵지 않은데 사람을 못 구했는지 공고가 한 달 넘게 붙어 있더라고요. 처음에 구인글을 봤을 때만 해도 별 생각이 없던 저는 마침 알바를 하던 고깃집이 문을 닫아 새로운 알바를 구해야 했거든요. 그래서 앤틱샵 면접을 보게 됐어요. 근처 대학 학생이네요. 근데 난 아르바이트생을 구하는 게 아닌데 어쩌죠? 가게 일이 힘든 건 아니지만 내가 가게를 비우는 시간이 많아서 믿고 맡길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남친은 1년에 한두 차례는 유럽이나 인도 등지로 물건을 구하러 가야 했어요. 직접 눈으로 제품을 확인하고 구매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자신이 해외에 나가고 없는 동안 상주하면서 일할 사람이 필요했던 거죠. 남친이 없는 동안 안채 관리도 하고 공과금 납부나 통관 세금 등 믿고 맡길 사람을 원했어요. 당장 일자리가 필요했던 저는 솔직하게 제 상황을 얘기했어요. 사실 저희 집 사정이 그리 좋지 않거든요. 엄마는 제가 중학교에 들어가던 해 세상을 떠나셨고 저는 경제력이 없는 아빠와 두 동생을 건사해야 했어요. 학비며 생활비는 고스란히 제 몫이었죠.
솔직히 상황만 보면 제가 대학에 다닐 처지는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무리해서 대학에 다닌 건 신락 같은 희망을 놓고 싶지 않아서예요. 당시 저는 수업이 끝나면 고깃집에서 알바를 했고 집에 돌아와서는 문서 대필 알바와 우유 배달을 했어요. 그러는 와중에도 장학금을 따내야 했죠. 엄청난 학비를 충당하려면 장학금 외엔 대안이 없었거든요. 그러니 미팅이며 나이트 같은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평범한 20대 대학생의 일상은 저에겐 사치였으니까요. 그렇게 죽을 똥 살 똥 발발대며 살아도 언제나 마이너스였죠. 해가 지날수록 학자금 대출은 주렁주렁. 한순간만 삐끗해도 순식간에 파산해서 길바닥에 나앉을 판이었어요. 솔직한 심정으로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학교를 그만두고 제대로 취직해 돈을 벌까도 생각했어요. 근데 그러면 제가 힘겹게 지탱하고 있던 내 삶이 무너져 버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죽을 힘을 다해 버티고 있었어요. 이런 제 이야기를 들은 남친은 일단 같이 일을 해보자고 하더군요. 수업 때문에 비는 시간은 사장인 자신이 메우던가 정 안 되면 파트 알바를 쓰자고요. 정말 고마웠어요. 일은 힘들지 않았어요. 구제물품이라 세척을 하거나 상황에 따라서는 수리를 하는 정도였죠. 그렇게 1차 작업이 끝나면 사진을 찍어 홈피에 제품을 등록하고 매장 안에 DP를 해요. 대량으로 인도 공장에서 들여오는 짜이컵이나 유리제품, 스텐 조리도구는 지방에서 편집샵을 운영하는 손님들께 입고 문자를 보내기도 하고요. 게다가 남친은 일개 알바생인 저에게 물질적 정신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모자란 학비도 내주고 집안 문제로 목돈이 필요할 땐 선뜻 큰 돈도 빌려주었죠. 제가 용기를 잃지 않도록 말이에요. 그러는 사이 우린 사장과 알바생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했어요. 지금까지 제 주변엔 저한테 기대려는 사람들만 가득했었는데 이젠 저에게도 제가 기댈 사람이 생긴 거죠. 우린 제가 졸업을 하고 동생들이 경제활동을 하게 되면 결혼을 하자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 시간이 되었죠. 아빠는 제가 결혼 얘기를 꺼내자 난감해 하셨어요. 당연하죠. 지금까지 제가 번 돈으로 먹고 살았으니까요. 제가 떠나면 살 길이 막막해질 테니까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직해서 돈을 벌던 두 동생은 제 결혼에 찬성이었어요. 그동안 고생만 했는데 이제라도 제 행복을 찾아 단란한 가정 꾸리고 살라고요. 전 그렇게 동생들의 축하를 받으며 결혼을 결심할 수 있었죠. 문제는 남친 부모님 허락이었어요. 솔직히 제가 혼수도 변변히 해갈 형편도 아니었고 결혼 후에도 친정을 나몰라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잔뜩 긴장한 채 남친 집을 찾았죠. 아버님은 온화한 분이셨어요. 제가 고학생 신분으로 대학을 졸업해서 번듯한 직장에 취직했다고 하자 기특해 하시며 몇 번이나 칭찬해 주셨죠. 그런데 예비 시어머니는 그 반대셨어요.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있는 집 애들이 주변에서 베풀 줄도 알고 성격도 좋더라. 없이 자란 애들은 티가 나도나. 하필 지 가게에서 일하던 애를 데리고 와선. 예비 시어머니는 아버님 앞이라 평소보다는 말씀을 가려하셨지만 반대 의사만큼은 분명히 하셨어요. 예상했던 일이었죠. 어머님의 반대는. 그동안 남친 가게에서 일하면서 어머님은 자주 봐왔거든요. 솔직히 어머님이 절 안 좋아하신다는 건 진작부터 알고 있었어요. 처음부터 절 탐탁치 않아 하셨거든요. 며칠 뒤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남친 모르게 밖에서 만나자고요. 올 것이 왔구나 생각했죠. 하지만 피할 생각은 없었어요. 언제고 한 번은 넘어야 할 산이었으니까요. 내가 본론만 말할 테니까 잘 들어. 나 이 결혼 절대 못 시켜. 세상에 어지간해야 내가 허락을 하지. 딸내미한테 들러붙어 등골 빼먹고 사는 아빠에 줄줄이 딸린 동생들. 넌 이런 걸 달고도 결혼 생각을 했니? 왜? 순진한 내 아들 꾀어서 그지 같은 네 팔자 덤탱이 씌우려고? 그래, 100번 양보해서 그딴 것들 다 이해한다 쳐. 근데 세상에 너 남편 잡아먹을 사주더라. 기가 얼마나 센지 너랑 엮이는 남자들은 죄다 황천길행이야. 근데 그걸 알고도 내가 너한테 금쪽 같은 내 아들을 줄 수 있겠니? 어림도 없지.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엔 나 니들 결혼 절대 안 시켜. 그러니까 헛물 켜지 말고 당장 떨어져. 아우, 살다 살다 별 그지 같은 게 다 들러붙어선. 어머님은 온갖 독설을 퍼부으시곤 씩씩대며 카페를 나가셨어요.
전 잠시 멍하게 앉아 있었죠. 남편 잡아먹을 팔자? 요즘 같은 세상에 그런 이유로 결혼을 반대하다니. 웃기면서도 슬펐어요. 순간 이런 문제라면 이 결혼 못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사실 어머님은 미신 맹신자거든요. 남친이 물건하러 해외에 나갈 때마다 어머님은 가게에 오셨어요. 그리곤 해괴한 짓들을 해댔죠. 가게 곳곳에 막걸리를 뿌리거나 생고기로 구멍을 틀어막고 심지어 닭피를 바닥에 뿌리기도 하셨어요. 가게 이곳저곳에 부적을 붙이는 건 일상 다반사였고요. 그걸로 성에 안 차시는지 박수무당까지 데려와 굿판을 벌인 일도 있었고요. 물론 남친한텐 비밀로요. 그러니 시어머니한테 남편 잡아먹을 사주를 가진 며느린 하늘이 두 쪽 나도 절대 드릴 수 없는 사람인 거죠. 할 수 없이 남친한테 어머님을 만난 일을 얘기했어요. 뭐? 남편 잡아먹을 사주? 요즘 세상에 누가 그런 미신을 믿어. 아, 엄마 진짜 왜 그러냐. 걱정하지 마. 엄만 내가 잘 얘기해볼게. 남친은 자신만 믿으라더군요. 쉽지 않을 거야. 어머님한테 미신은 신앙보다 더 대단한 거니까. 실은 그동안 자기 없을 때 어머님이 가게에 오셔서 이런저런 비방을 하셨었거든. 심지어 박수무당까지 데리고 오셨고. 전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남친한테 전부 얘기했어요. 얘기를 다 들은 남친은 기함했죠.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 얘기를 하지. 무당까지 끌고 와서 굿판 벌이는 걸 보고만 있었어? 남친은 불같이 화를 내며 집으로 갔어요. 그날 남친은 어머님과 크게 싸우고는 자정 무렵이 돼서야 가게로 돌아왔죠. 그리곤 가게에서 기다리고 있던 제게 다 잘 됐으니까 걱정 말라더군요. 전 그렇게 잘 해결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얼마 뒤 어머님이 회사로 절 찾아오셨더라고요. 그리고 막무가내로 로비로 내려오라고 하셨죠. 신입이라 교육을 받고 있던 저는 자리를 비울 처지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돌아가시라고 나중에 찾아뵙겠다고 정중히 말씀드렸죠. 근데 한 몇십 분 지났을까요? 제 교육을 맡고 계신 담당자분이 당장 로비로 내려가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여자분이 난동을 부리고 있다고요.
순간 눈앞이 캄캄했어요. 해괴한 짓거리도 서슴지 않는 분이라 이번엔 또 어떤 일을 벌일지 걱정이 한가득이었죠. 로비까지 가는 내내 어찌나 다리가 후들거리던지. 맙소사, 로비에 도착해보니 바닥엔 시뻘건 피가 낭자했어요. 어머님 짓이었죠. 바닥에 피를 뿌리곤 그 위에 팥을 뿌리고 있더군요. 보안과 직원들은 어머님을 붙잡아 밖으로 끌어내고 있었어요. 어머님은 안 나가려 버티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었고요. 나와 어서. 내 아들한테 찰싹 들러붙어선 피 빨아먹고 사는 거머리 같은 년아. 나와! 악을 쓰는 어머님을 보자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앞으로 회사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도 되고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질 거라 생각하니 아찔했어요. 절 보자 어머님은 먹잇감을 포착한 하이에나처럼 달려들어 제 머리채를 잡았어요. 너 잘 만났다. 가진 거라고 몸뚱이 하나뿐인 주제. 감히 내 아들을 넘봐? 사주도 더럽게 타고난 년이 내 아들까지 잡아먹으려고? 당장 떨어져라 이년아. 내 아들한테서 떨어져! 다행히 보안과 직원들이 달려들어 어머님을 제게서 떼어냈지만 전 이미 만신창이가 된 후였죠. 너무 창피하고 무섭고 억울해서 참다 못해 남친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자기야, 당장 와줘. 당신 어머니가 우리 회사에서 난동을 부리고 계신다고. 잠시 뒤 남친이 달려왔어요. 그 사이 많이 진정된 어머님을 남친을 보자 자리를 박차고 도망을 치셨죠. 청소하시는 이모님들만 남아 어머님이 바닥에 뿌리신 피를 힘겹게 닦아내고 있었고요. 자기야, 이거 보여? 어머님이 뿌리신 닭피야. 조금 전까지도 내 머리채 잡고 남편 잡아먹을 년이라고 욕을 퍼붓고 계셨다고. 나 이렇게는 못 살아. 아무리 자기를 사랑한다지만 이렇게는 못 산다고. 저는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남친은 말을 잇지 못하더군요. 자기 엄마가 저지른 몰상식한 짓거리에 자기가 할 말을 잃은 거죠. 몰랐겠죠. 자신의 엄마가 어떤 사람인지를. 남들한테는 별 모진 짓을 다 해도 자기 자식 앞에선 세상 좋은 부모로 살아왔을 테니까요. 그 사이에서 저만 죽어나는 거였죠. 그날 밤 우린 남친 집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날 있었던 일을 아버님께 말씀드렸죠. 아버님은 어머님을 끌고 나와 제 앞에서 각서를 쓰게 하셨어요. 앞으로는 절 괴롭히지 않는 것은 물론 회사에 찾아가지 않겠다는 내용이었죠.
아버님 기세에 눌려 그런가 어머님은 꼬랑지 내린 강아지처럼 순순히 각서에 도장을 찍으셨어요. 미안하다고 사과도 하셨고요. 그렇게 그날 일은 일단락이 났고 얼마간은 잠잠했어요. 어머님도 이번 일로 많이 달라지신 것 같았죠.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어요. 얼마 뒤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사건이 벌어졌거든요. 회사 일 때문에 한동안 바빴던 저는 오랜만에 남친 가게에 들렀어요. 놀래켜줄 생각에 연락 없이 갔더니 마침 남친은 가게에 없더라고요. 처음 보는 여자 혼자 가게를 지키고 있었죠. 새로운 직원인가 싶어 사장님은 어디 갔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여자는 되려 누구냐고 묻더군요. 약혼자라고 했더니 글쎄 피식 웃는 거 있죠. 그러더니 자기는 어머님 소개로 남친과 소개팅을 하러 왔다는 거예요. 마침 그때 안채에서 어머님이 나왔어요. 절 보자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요. 그 모습이 아무래도 의심스러웠죠. 어머님, 이게 무슨 소리예요? 소개팅이라뇨. 무슨 소리긴? 내가 말하지 않았니? 너랑은 절대 결혼 못 시킨다고. 그러니까 헛꿈 꾸지 말고 꺼져. 기가 막혔어요. 그런데 어머님이랑 마주보며 킬킬거리는 여자의 얼굴이 낯설지 않은 거예요. 이목구비랑 웃는 모습이 딱 어머님이었죠. 근데 두 분 많이 닮으셨네요. 꼭 모녀처럼. 제 말에 어머님은 사색이 되어선 여자를 데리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곤 서둘러 돌려보내더라고요. 이상했어요. 제 말에 놀라는 것도 그렇고 평소 같으면 눈에 쌍심지를 켜고 따졌을 어머님이 순순히 여자를 데리고 밖으로 나간 것도요. 아무래도 어머님이 계략을 꾸미는 것 같았죠. 그래서 주말마다 어머님을 미행했어요. 미신에 빠져 사는 어머님답게 매주 무당집을 찾으시더군요. 그런데 전 거기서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보고야 말았어요. 겁이 났죠. 제가 알게 된 사실을 남친한테 알리면 엄청난 후폭풍이 밀려올 테니까요. 그렇다고 모른 척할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남친과 예비 시댁을 찾았죠. 아버님 앞에서 모든 일을 밝히려고요. 그렇게 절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던 어머님은 아버님 앞이라 나긋나긋하게 절 대하시더군요. 게다가 제가 온다고 한상 가득 차려놓으셨고요.
밥부터 먹자는 아버님 말씀에 전 먼저 제 얘기를 들어주십사 부탁했어요. 그리곤 그동안 어머님을 미행하면서 찍어두었던 사진들을 아버님께 드렸죠. 솔직히 고민 많이 했어요. 그래도 알 건 아셔야 할 것 같아서요. 사진에는 어머님이 무당집을 드나드는 모습과 박수무당과 장을 보고 모텔로 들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죠. 사진을 보자 얼굴이 벌게진 아버님은 그 사진을 냅다 어머님 얼굴에 집어 던지셨어요. 아버님은 죽일 듯 노려보며 소리치셨죠. 이 여편네야, 이게 무슨 짓이야? 그제야 사진을 본 어머님은 사색이 됐어요. 허겁지겁 바닥에 흩어진 사진을 주우며 오해라며 용한 무당이라 자주 찾긴 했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사이는 절대 아니라고 부인했죠. 이 영악한 년이 내가 지들 결혼 반대한다고 날 모략하는 거예요. 여보, 내 말 좀 믿어줘요. 30년 넘게 한 입을 덮고 산 사람이 날 그렇게 몰라요? 당신 돈 번다고 7년이나 사우디 나가 있을 때 나 혼자 애 키우고 살면서도 힘든 내색 한번 안 했어요. 그런데 날 어떻게 박수무당이랑 엮어? 억울해서 정말. 어머님은 눈물까지 흘려가며 연극을 하더라고요. 그 눈물에 아버님이 살짝 흔들리는 것 같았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이때다 싶었는지 절 공격하시더라고요. 너 이러는 거 아니다. 아무리 내가 널 반대했기로서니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모함할 수가 있니? 네가 나 미워하는 건 안다만 멀쩡한 남의 가장 파탄 내는 건 나쁜 짓이야 얘. 여자 하나 잘못 들어오면 집안이 망한다더니 그 말 틀린 거 하나 없다니까. 아유, 내 팔자야. 어떻게 저런 게 우리 집에 들어와선. 어머님, 모함이라뇨. 어머님이야말로 저한테 왜 이러세요? 왜 절 나쁜 사람을 만드시냐고요. 여자가 잘못 들어오면 집이 망한다고요? 외람되지만 그 말은 제가 들을 말은 아닌 것 같네요. 이유는 어머님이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요, 어머님, 쇼 그만하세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전 안 속아요. 이게 어디서 바락바락 대들어? 네가 이러고도 내 며느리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지 분수도 모르고 까불고 있어. 어머님은 목에 핏대를 세우곤 죽일 듯 절 노려보며 말했어요. 어찌나 기세 등등하시던지 누가 보면 오히려 제가 죄 지은 사람인 줄 알겠더라니까요. 그렇다고 이렇게 밀릴 순 없었어요. 그동안 당한 게 너무 억울했으니까요. 저요, 어머님 며느리 안 하면 그만이에요. 솔직히 조용히 헤어질까도 생각했어요. 저만 입 다물고 사라지면 될 일이었다면 그랬을 거예요. 근데요, 제가 그런다고 어머님의 악행이 끝이 날까요? 모르긴 해도 어머님은 상현 씨가 데려오는 며느리감이 성에 안 차면 언제고 저한테 했던 것처럼 괴롭힐 뿐이에요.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 어머님 때문에 상처받는 건 결국 어머님 아들 상현 씨일 테니까요. 전 제가 사랑하는 남자가 더 이상 고통받는 건 볼 수 없어요. 모함이라고 하시니 이번에야말로 더 확실한 증거를 보여드려야겠네요. 더 이상 어머님이 아버님과 상현 씨를 기망하지 못하게요. 그리고 이거 한 가지만 알아두세요. 여자가 잘못 들어와서 집안이 망하는 게 아니에요. 잘못을 저지른 사람 때문에 집이 망하는 거지. 어머님처럼요. 나머지 일은 가족들끼리 해결하시는 게 좋겠네요. 상현 씨, 상황 정리되면 연락해. 저는 아버님께 녹음기를 전해드리고는 그 집을 나왔어요. 제가 집을 나오고 얼마 안 돼 상을 뒤엎는 소리가 밖에까지 들리더군요. 어머님 비명소리도요. 얼마 뒤 남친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버님은 어머님과 이혼 소송 중이시고 박수한테는 위자료를 청구하셨대요. 그날 아버님께 드린 녹음기에는 어머님과 박수무당의 대화가 들어있었거든요. 둘 사이는 오래된 내연관계로 그동안 어머님은 아버님 몰래 두 집 살림을 해오셨더라고요. 둘 사이엔 자식도 있는데 그게 바로 전에 남친 가게에서 본 소개팅녀였죠. 절 떼어내려고 맞선 여인 척 데려왔다가 제가 모녀 사이인 걸 눈치채자 얼른 돌려보낸 거였어요. 아무리 그래도 이부 동생을 오빠 맞선녀로 데려오다니 정말 엽기적이지 않나요? 아버님이 한국을 떠나 계셨던 7년 동안 어머님은 남친을 친정집에 맡겨두고 박수와 동거하며 애까지 뵀던 거예요. 솔직히 엄청난 일이기에 덮어둘까도 생각했었어요. 한 집안을 풍비박산 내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남친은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버팀목이 되어준 사람이었기에 은혜를 갚고 싶었거든요. 이번 일로 남친과 이별을 한다 해도요. 아무리 좋은 뜻에서 벌린 일이라고는 하지만 자기 부모님의 치부를 들춘 여자를 전처럼 사랑할 수 있겠어요? 솔직히 저라도 그건 힘들 것 같아요. 제 예상대로 남친은 잠시 시간을 갖자더군요. 저도 그러자고 했어요. 아마 우린 이렇게 이별을 하게 되겠죠. 그렇다고 해도 전 후회는 없어요. 언젠가 남친도 제 마음을 알아줄 거라 믿으니까요. 이래저래 복잡한 제 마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신 분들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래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